럭법. 오! 음마! 이제 여러분들 오늘 새로 나온 이걸 뽑아보겠어요. 아, 이거 리셋되면 내가 할라 그랬는데. 이거 언제 리셋돼? 아니, 이거 리셋 언제 돼요? 연애 안녕. 온유 안녕. 제가 오늘 캐시를 좀 많이 준비해 왔거든요. 어제 쓰고 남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많이 준비해 놨는데, 잡템도 뽑아야 돼서 초반에 좀 돌릴까 했거든요. 이게 지금 상태가 몇 개 안 남았잖아. 그래서 내가 좀 저거를 굳이 지금 하면 아까울 것 같아서 지금 다른 거 먼저 했는데 갔다 왔는데도 안 뽑혀 있어. 아, 이거 첫날인데 왜 이렇게 안 내려가? 이거 오늘 나왔는데 왜 이렇게 안 내려가? 근데 이번 게 좀 못생기긴 했다. 안 이쁘긴 더럽게 안 이쁘네. 그쵸? 아니 그래도 근데 원래 헤어는 다 별로였는데. 아니 꽃 헤어 중에 이쁜 헤어가 뭐가 있어?
연애 파자마님 100개 아싸 더 가즈아.
아이고, 우리 밤년에 별풍선 또 100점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고마워 고마워 감사합니다. 이게 이쁜 목화 이건 아니죠. 이것도 아니지. 수선화, 물망초, 카라, 해바라기, 물망초, 데이지, 동백 다 별로야 내 눈에. A 헤어가 더 이쁘다. 황제 이런 게 너무나 안 이쁜 것. 남자한테 이뻐요? 내가 남자를 지금 낄 수가 없는데. 아, 여기서 이렇게 돌고 있으면 되는 거죠? <laughs> 이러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. 이러고서 그냥 여기서 이렇게 멍하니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 부엉이 아니, 부엉이는 민폐할 때만 좋고 이게 더 이쁜 것 같아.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는 게. 아, 근데 이게 진짜 안 내려간다. 400을 내가 돌려봐야 되나?
참네. <laughs> 팔아줘. 어? 이게 좋은 거였나? 호잇. 오, 씨앗 2개 나왔어요. 엠블럼 깨면 되겠다. 엠블럼. 저거 2개 나오면 깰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내가 이걸 못 깼구나. 내가 뽑기를 안 해서 그런가 보다, 최근에. 와, 근데 나 빼고 돌리질 않는데, 아무도? 이 내가 다 돌려야 돼요? 이 내가 다 돌려야 되는 거야, 이거? 싫어? 아니, 뭐 스탠드만 나오냐. <laughs> 럭법 한 번만 해볼게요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우선은 또 9,000원 충전할게요. 왜냐면 이거 한 번 뽑고 럭법 한 번 더까지. 오케이? 자, 호잇! 럭법은 스탠드 안 나오잖아. 씨. 하잇! <laughs> 아니, 실화세요? 나 안 해. 나 이거 뽑히면 할 거야. 개짜증나 진짜. 아, 나는 헤어도 필요 없어 사실. 나는 펫이 필요한데. 아니 무슨 대도 않는 부스터 팩이야. 아니 어이가 없네. 아, 언제 뽑혀? 빨리 좀 뽑혀봐봐. 어, 뽑혔다! 나이스! 기꽃 C8님 감사합니다. 기꽃 C8님 너무너무 고마워요. 뽑아주셔서 thank you very much. 아니 씨발 어떻게 스탠드가 쳐나오니? 꽃장식 부스터? 아니 무슨 스탠드야. 내가 행운이 몇인데.
아니, 꽃장식이랑 부스터만 나와. 싫어? 뱅글. <clears throat> 아이, 진짜 파라솔 미쳐가지고. 와, 진짜 미쳤다, 이거. 어? 헤어 뽑았다. Why don't you tell me? <laughs> 럭법. 오! 음마! 그니까. 2만원 정도 더 충전해봐야 되겠다. 뭐야, 잘못 눌렀잖아. 아니, 뭐야, 얘 왜 벌써 두 개나 나갔대니? 아니, 날개 안 나온다니? 오케이. 오케이. 날개, come on! 아, 이런, 이씨. 날개, come on! 날개, 날개, 날개! 아, 야. 날개, 날개. 날개, 날개, 러브의 바보처럼 안 기다려. 아이씨, 이게 미쳐가지고, 진짜. 장난? 와, 진짜! 럭법! 아, 이런, 씨. 개하기 싫네, 씨. 씨부란 거.